안녕하세요. 대한예수교장로회 통합교단 행복카페 담임이자 리바이벌센터 대표인 양범주 목사입니다. 이천이십사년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이십일 세기 두란노서원 큐티 말씀 페북 두란노서원 육육운동 말씀입니다. 오늘 큐티 본 말씀 구약성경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 내 이름을 경외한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라는 제목의 내용입니다. 혹 음성과 함께 글롱도 보실 분들은 아래 제목 바로 밑에 더보기 누르시면 상세 사항 및 전체 내용 음성을 따라 보실 수 있습니다. 자, 본 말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하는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말라기 사 장 이 절 말씀. 아멘. 묵상한 남용 제게서를 보겠습니다. 내 이름을 경외한 너희에게는 공의로운 해가 떠올라서 치료하는 광선을 비추리니 너희가 나가서 외양간에 나온 송아지같이 뛰리라 라고 증거된 아래의 본문 말씀에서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이듯이 우리 인생들 가운데에는 하나님 아버지께서 창세 전부터 뜻하시고 약속하시며 준비하신 치료하는 광선이 있습니다. 그 치료하는 광선은 단지 육신의 질병만 고치고 낫게 하면서 마치 외양간에서 나온 송아지같이 뛰게 하는 정도인 것임이 아닌 것입니다. 참 죽음보다 더한 슬픔과 고통들에서도 더 심각한 불행과 비극들이 되지 않도록 끝까지 지탱하고 이길 수 있게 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의 힘과 능의 실제인 것이자 나라 전체 혼란과 위기들까지도 치료할 수 있는 광선인 것이며 억만제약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죽음조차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영벌까지도 영생으로 뒤바뀔 수 있게 하는 치료하는 광선인 것입니다. 더 나아가 미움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분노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다툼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거짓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마음의 상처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염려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두려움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왜곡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해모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정욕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불신앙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중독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악한 세력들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어둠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절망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분쟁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진퇴양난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고 전쟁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이며 불가능조차도 치료하는 광선인 것입니다. 게다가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하고 그 어떠한 한계와 제한들일지라도 뛰어넘어서 지구 반대편에까지 이르는 광선인 것이고 내 안에서뿐 아니라 상대방이나 그 누구에라도 그 어떠한 일들 가운데에서도 강렬한 영향과 변화들, 나음과 역전들, 응답과 이적들, 강력과 예비들 되게 하는 광선인 것이며 심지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몸으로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이르는 광선인 것이며 특히 각 개인과 가정과 모임과 분야와 영역과 지역과 나라와 민족과 열방과 세대에 이르기까지의 온갖 악과 뒤틀림과 거만과 파괴, 암흑들에서도 각성하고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며 새롭게 하고 합력하여 성이 될 수 있게 하는 부흥까지도 될 수 있게 하는 광선인 것입니다. 사실 직접적 현실적 경험적인 측면에 있어서는 그러한 치료하는 광선이 실제로 될 수 있게 하시는 분은 오직 한 분 성령님이신데 꼭 그 위치와 역할과 권한에 따라 처음부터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님으로 약속되신 분이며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 하나님으로 하나님 아버지 모든 뜻과 약속과 말씀대로 다 실행하시고 무엇보다 그 한가운데 계신 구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을 다 이루신 구원일들을 시간과 공간들을 초월해서 믿음과 함께 말씀들을 모두 실제가 되게 하신 성령님께서만이 정말 누리고 경험하며 나타나고 성취되어지게 하시는 실질적인 치료의 광선이 있을 수 있는 것입니다. 물론 그렇다 그 어떠한 경우에라도 진정 단 한 분일지라도 성령님 단독으로 치료하는 광선이 되실 수는 없는 것으로 조금만 통찰해봐도 그 위치 역할과 권한상 모든 주권과 통치와 섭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상상 못할 사랑 은혜와 능력으로 창세전부터 뜻하시고 계획하시며 약속하시고 예정하시며 준비하시고 진행하시면서 그것이 다 하나 나타내시고 누리게 하시고 성취해 나가심으로 인해 가능할 수 있는 것이고 애초부터 시작될 수 있었던 것이며 게다가 그와 같이 사랑 은혜와 긍휼의 하나님뿐 아니라 공의형평과 질서함도 않으실 수 없는 하나님 아버지라는 모든 하늘인과 구원일들에 있어서 또 직접 실질적으로는 성령이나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힘과 실제와 누림들에 있어서의 믿음이란 값없는 은혜와 공짜같은 선물들에 있어 어떤 식으로는 반드시 구주의 십자가 목숨과 구원과 별개일 수 없는 것이고 따지고 보면 생각 이상으로 직결되지 않을 수 없는 것인데 좀 더 구체적으로 다시 말하면 온 세상과 전인류 모든 세상 공과 특신 성자임이시자 구원자시며 중보자시고 특히 아담과 때부터 죄악과 진노와 사탄과 사망과 심판, 영적 노예 상태에 빠진 우리 인생들과 하나님 아버지 사이에 있어 길과 통로와 접점 등과 위치 역할과 권한의 구주로서 십자가에서 그 목숨값으로 우리 인생들에 있어 이 세상에서뿐 아니라 세상 끝날과 쉬는 몸으로 부활 영원한 나라 영원한 생명일까지의 모든 대속과 대신 나음과 평등을 위한 값과 대가를 대신 다 치르심과 함께 시대와 나라를 뭐 모든 걸 다 이루신 구주 예수님과 직결되어 있는 것이며 조금만 통찰해봐도 시대와 나라들, 시간과 시대들, 공간과 나라를 넘어 이미 필요한 모든 값들이 다 지불되어 있는 상태인 것이고 누리기 합당하도록 모두 다 준비되어 있는 실상인 것이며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만 오직 한 가지 치료하는 광선들 단 하나에 이르기까지 진정 그 모든 실제와 누림들, 생생한 강렬함들에 있어 아래 본문 말씀 처음에서와 같이 경외가 중요하고 긴급하며 필수이고 절대적일 수밖에 없는 것인데 실상 그러한 경외라는 것은 말씀에서 하나님은 오직 말씀대로 믿고 전적으로 의지하며 순전하게 따르고 다른 모든 것들과 가장 최우선을 두는 것으로 단적으로 말하면 말씀 말씀에서 말씀대로 믿음 신실하고 치람 뜨고 말씀일적인 것이라 할 수 있는 것이며 그것이 심히 마땅하고 당연할 수밖에 없으면 치료하는 광선에 있어 그 위치의 역할과 권한에 따라 직접적 실질적인 측면에 있어 성령님께서야말로 한마디로 말하면 말씀의 영이신 것이고 좀 더 넓게는 우리 인생들이 이 세상에서 또한 세상 끝날과 부활 영생에까지 경험할 수 있는 모든 종류의 하느님과 구원일들의 중심과 뭐 실체이신 분인 것일 뿐 아니라 삼위일체는 그 존재 개념상 구약과 신약성 오나 우리들 모든 역사들 심지어 천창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영원일까지 잠시라도 분리별개 변개에 있을 수 없는 반면 언제나 함께 계시고 위치 역할과 권한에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한 하대 산뜻이 이루시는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본질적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되시 말씀과 함께 말씀들 모든 걸 실행하시면서 다 이루신 분인 것으로 성령님은 물론이거니와 하나님 아버지께서도 근본적으로는 말씀으로 존재상 통치하신 분인 것이고 구주 예수님께서 본질적으로 말씀의 육신이 이 세상에 오셔서 말씀을 다 보이시고 말씀들 모든 걸 다 이루신 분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그렇게 모든 하나님의 백성들은 힘들수록 위기일수록 일상이 어두울수록 전체적으로 막연하고 막막할수록 더욱더 말씀으로 나가야 하는 것이고 사실상 그때일수록 더욱 더더욱 말씀의 신앙, 말씀의 열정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인데 어쨌든 그것에서부터 인간적 힘이나 세상적 방법들은 불가인 것이고 그에서의 방법과 통로는 오직 한 가지인 것으로 그것은 다름 아니라 처음에 믿음을 구원에 참여하게 된 사랑이 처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의 뜻과 약속과 섭리 안에서 어떤 식으로 오직 아무 구주 예수님을 의지하고 그 이름을 기도하면서 특히 사도 바울같이 순간순간 구주의 십자가를 자랑하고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그 약속 대신 성령이란 시공을 넘는 전지전능한 하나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어 제약 악한 세력들과 싸우고 범한 제약들과 세속과 불신앙들에서는 최대한 빨리 자복하며 참회하고 돌이키면서 다른 그 무엇보다 최우선으로 말씀을 정말 하나님의 말씀으로 제대로 사모하고 가까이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실천하며 증거한 등 같은 결단과 몸부림대로 나아가고 또 나아감과 함께 가면 갈수록 집수주 말씀에 계신 성령님으로 충만케 되고 그는 주 말씀화 대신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의 기뻐 역사하심이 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오늘 페북두란노서원 육육운동은 욥기 파트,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라는 제목인 제가 해설을 보겠습니다. 당시 동방 사람들 중 가장 훌륭한 자였고 당대에서 최고의 의인이었다고 볼 수 있으며 다른 그 누구보다 하나님의 자랑이었던 욥도 인간 이상 어느 정도는 부족하고 연약함이 없었던 것은 아니었음을 욥기의 뒷부분인 삼십팔 장, 사십 장에서 하나님께 친히 하신 말씀들에서 확인할 수 있는 것이지만 어쨌든 욥의 살은 이 험악한 세상에서 한 인생에서 얼마나 큰 고통과 위기를 닥칠 수 있는지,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심지어 가장 가까이서부터의 고통과 충격과 절망들이 시험과 방해와 혼잡들 등이 계속됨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어느 정도로 믿음이 진실되고 치열하며 견고할 수 있는지를 잘 보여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바꿔 말하면 그러한 대단한 믿음의 사람일지라도 악한 세력들의 공격들과 결코 별개일 수 없다는 사실과 함께 이 험악한 세상에서 연약한 육신을 몸을 입고 사는 동안 어느 정도 어디까지 고난을 당할 수 있고 얼마나 심각해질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고 있는 것인데, 그렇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있고 치열한 믿음의 몸부림들과 함께 그것이 끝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반드시 합력한 성이 된다는 실제를, 그래서 얼마나 놀라운 반전과 역전이 될 수 있는지도 잘 보여주는 신뢰인 것입니다. 특히 그러한 시련들에 있어 반드시 제약들 때문이거나 하나님의 어떤 징계들이나 진노리나 심판들의 성격 차원이 아닌 경우도 있음을 보여주고 있고, 무엇보다 악한 영적 세력과 대적들이 그 배후에서 어떤 식으로든 생각해서도 직접 간접적인 역할을 할 수 있음도 잘 알 수 있게 하며, 더 나아가 바로 그러한 때에조차도 하나님께서는 뭐 조금도 모르시지 않음을 세상 아시면서도 그냥 그대로 두실 때가 있음을, 진정 하나님의 더 큰 뜻과 영광, 훈련과 연단, 섭리와 계획에 따라 우리 인생들에게는 잠시 가리시거나 잠잠하시거나 스스로 숨기실 때가 있음도 잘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가장 악한 세력들도 가장 절망적인 상황도, 게다가 온 세상과 모든 일뿐 아니라 한 인간의 모든 생사하고 희노애락 등도 모두가 결국은 하나님의 손에 있고, 특히 믿음의 백성들에서 감당치 못할 시험당 허락지 않으시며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하고자 하시면 하나님의 뜻하시고 필요하신 시간이 되면 기적 이상으로 해결될 뿐만 아니라 짐작지 못할 연단과 단련이 됨을 상상에서 역전과 예비하심들도 있게 됨을 잘 보여주는 것입니다. 세상 욥에 있어 그런 모든 일과 실상들, 그 속에서 인과 역전들 또한 그들 가능하게 하고 감당할 수 있게 하는 믿음과 이치들마다 원론적으로 구약과 신약성경 등 모든 곳들에 있어서 또한 모든 믿음의 선배에서도 결코 다를 수 없는 것이고, 특히 그 누구보다 오늘날 우리들이 있어야말로 전적으로 다를 수 없는 것으로, 이에 아예 근원적 그 개념이나 존재 자체가 구약과 신약시대뿐 아니라 모든 시대와 나라를 넘어 심천장조 창세전 세상 끝날과 부활 영원에 이르기까지 잠시라도 분리 별개 변길 수 없는 밤에 언제나 함께 계시고 위치 역할과 그날 더 완벽하게 조화되시며 완전하게 한 뜻을 이루시는 성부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 되심으로 인한 일종의 하늘인과 구원의 일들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이며 그 역할과 조화 역사들에 따른 실제 경험과 성취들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칭찬하시고 감당하게 하시고 육성되게 하시며 믿음의 본으로 삼으시는 그러한 욥이야말로 모든 조건과 통섭리 하나님 아버지 창세의 뜻과 약속과 섭리하에서 구약의 우리 믿음의 선배들과 원수들이 오신 메시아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되고 누리게 될 수 있도록 아담과 하와 때부터 미리 구주 예수님에 대해 보이시고 안내하여 영이 될 수 있게 하신 여자 후손에 대한 계시, 다양한 모양 피제소 희생제물도 유월절 어린 양, 모세를 통한 장대의 놋뱀, 회막, 반석, 제사장들, 제사장 선지자 역할을 했던 믿음의 선조들 등과 같은 다양한 입회의 모형과 그림자들, 약속과 계시와 상대 동시에 말고 오신 메시아를 믿고 구원에 참여하게 된 자인 것이고, 뿐만 아니라 원론적으로 욥기 일 장 오 절에서 그들의 차례대로 잔치를 끝내면 욥이 그를 불러다가 성결하게 하되 아침에 일어나서 그들 명소도 번제를 드렸으니 이는 욥이 말하기를 혹시 내 아들들이 죄를 범하여 마음을 하나님 욕되게 하였을까 함이라. 욥의 행위가 항상 이러하였다라고 증거되어 있는 말씀에서도 어느 정도 알 수 있는 것이듯이 마찬가지로 그와 같은 방법과 통로를 통해 마치 오늘날 우리들이 날마다 순간마다 구주 예수 십자가 자랑하고 의지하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급약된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전전의 하나님 힘과 은혜와 실제를 드리워 죄악들이 아닌 살아 굳게 있는 말씀의 신앙이 될 수 있는 것이듯이 근본적으로 똑같이 그 욥도 언제나 죄악들과 싸우고 범한 죄악들에서는 자복하고 돌이키면서 사는 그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 가까이 하는 살아있는 믿음과 함께 날마다 순간마다 하나님과 은혜를 누렸던 자인 것이라 할 수 있으며, 마찬가지로 직접 경험된 측면에 있어서도 그렇게 해서 하나님 아버지 영이시자 구주 예수 이름에 약되신 분이며 단적으로 말하면 말씀의 신 성령님의 시공을 넘는 하나님과 은혜와 실제를 덧입었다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어쨌든 분명한 것은 본질적으로 그러한 성부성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그 자체가 바로 말씀이시고 오직 말씀하듯이 말씀과 함께 말씀도 모두 실행하사 다 이루신 분이라는 사실이야말로 언제라도 잊어서는 안 되는 모든 근본이자 원리인 것이며, 사실 오늘 본문의 욥의 일생의 모든 믿음과 칭찬 이유, 반증과 최후 승리의 근거도 하나로 얘기하라면 다름 아니라 욥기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할 수 있는 것이도 비록 육신의 몸을 입고 있는 한 인간으로서 연약과 부족과 한계는 없을 수는 없었다고 하더라도, 그렇지만 단 한 번이라도 하나님을 비방하거나 부인하거나 대적하기보다는 오히려 완전히 반대로 그 누가 신실하고 깊었던 제대로 된 믿음, 곧 본질적 말씀에서 말씀도 치열하고도 절실한 몸부림들인 것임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욥과 같은 사례와 증거의 말씀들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들에게 어떤 옛날 이야기를 재미삼아 들려주시고 싶어서 기록해 하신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소중하고, 세상 하나님께 이러한 욥을 통해 오늘날도 또 다른 모양으로 그리 크게 다르지 않거나 어떤 면에서는 오히려 더 열악해졌다고 볼 수 있는 험한 세상, 버거운 상황과 환경들, 사탄 고모의 세력과 공격들, 참으로 별의별 다 있을 수 있는 우리 인생들, 사실상 그 누구보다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있어서, 게다가 진정 다른 사람들 아닌 오늘 이 말씀을 접하고 있는 이 시대 이 시간 바로 나 자신에게 하시고 싶은 말씀 원하신 뜻이심을 내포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오늘 이 시간 나의 작은 고민들부터 엄청난 문제들, 심지어 절망적이고 불가능해 보이는 문제, 게다가 사악한 세력과 원수들의 시험과 공격일지라도 아굴 골짜기와 빈들, 상황이 엄청난 골짜기 한가운데 있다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도 모르시지 않을 뿐 아니라 살아 역사하신 만군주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그 이상으로 더 크시고 순간순간 보이지 않게 함께하고 계시며 도우시고 책임지시며 응답하시고 예비하시는 승리와 결국이 있음을 약속하시고 계시하시고 있는 것이며, 실제 하나님의 백성들 오늘 우리 안에 그 어떠한 일과 상황들에 있어서도 원론적 결론적으로는 하나님 아버지 이미 다 준비하시고 섭리하시며 예정하시고 인도하시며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이 되게 하시는 것이라 볼 수 있는 것으로, 그 하나님 아버지 자체가 조금만 따지고 봐도 그 무엇도 모르시거나 능치 못할 수 없는 전지한 하나님이신 것이기에 그러한 것은 다만 우리 인생들 입장에서는 그 무엇도 알 수 없는 것이고 하나님 아버지 보시기에 믿음은 최선이 중요한 것이자 최고이며 어떤 면에서는 전부인 것이기에 그 누구나 각자의 자리와 상황과 형편들 속에서 믿음의 경주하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그런 차원에서 볼 때 오늘 이 시간 나 자신의 심령과 믿음의 영성을 보면서 현 상황에서 하나님 아버지의 시간과 계획과 섭리와 가정과 역사 등을 어느 정도 분별할 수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사실은 잘 살펴보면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닌 한 욥처럼 그 정도까지 오래 강하게 참혹하게 시련을 당하게 하시지는 않고 생각보다 많이 덜한 경우들이 대다수이며, 실상 그 백성들에게 특수한 상황과 계획 이후에 더 크고 놀라운 은혜와 복이 아닌 한 예상보다 시련과 힘겨운 단련들보다는 기분 좋고 은혜되는 하늘의 힘과 형통들을 가급적 더욱 풍성히 누리게 하시고 싶으신 것이 하나님 아버지의 본심인 것이고, 세상 하나님의 백성들에 있어 하나하나 따지고 보면 살아있는 곧 본질적 말씀의 신앙과 함께 그러한 능력과 응왕의 경우들이 더더욱 많았으면 구약과 신약에서뿐 아니라 이천 년 교회사와 어느 우리의 사역의 현장들에서도 보게 되기도 하는 것이며, 게다가 그러한 믿음의 끝은 영원한 생명, 영원한 나라인 것으로 사실상 단지 그것만으로도 상상 이상의 모든 행복과 축복인 것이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다시 한 번 더 부연하고 강조하면 현실적 실질적으로 중요한 것은 오늘 본문과 전후에서의 욥과 같이 세상 가장 완악해질 수 있고 원망하기 쉬웠으며 하나님의 말씀과 반대로 하기가 자연스럽고 심지어는 하나님 얼마든지 거세게 비방할 수도 있었으며 어떤 면에서는 배도하기가 더 쉬울 수 있었던 갑작스러운 상황과 위기와 절망도 속에서도 욥은 끝까지 힘에 지나도록 하나님을 경외하며 그 누구보다 믿음을 포기하지 않았으며 오히려 더욱 말씀도 치열하게 몸부림치고 있음을 군데군데에서 확인할 수 있다는 사실인 것인데, 그것도 바로 오늘날 우리들에 있어서도 분명한 것은 욥처럼 그 어떤 시련과 상황들에서도 <clears throat> 끝까지 믿음을 잃지 않고 하나님을 채채도 원망하는 등의 불신앙에 빠지지 않으며, 게다가 내 힘과 세상 듣는 그 방식들에 함몰되지도 않고 대신 진정 그와 반대로 오직 말씀 믿고 나가야 한다는 사실, 힘들수록 오히려 더 치열하게 말씀을 하나님 붙잡아 말씀을 가까이 하고 기도해야 된다는 사실, 곧 한 번이라도 말씀을 읽고 들으며 묵상하고 말씀도 행하며 말씀 그대로 증거하면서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지 않다는 사실이 중요하고 또 중요한 것이고 긴급하고 또 긴급함을 보여주고 증거하며 내포 강조한 것이란 것입니다. 무엇보다 그와 함께 진정 그러한 살아있는 믿음으로 인한 연단의 복들뿐 아니라 합력하여 성이 되는 역사들, 참 하나님께서 순간순간 허락하시고 예비하신 기적 이상의 더욱 놀라운 힘과 복들이 얼마나 실제적인지를 오늘 우리들에게도 알려주시고 경험케 하시려는 것이 무엇보다 오늘 여러 가지 모양으로 말로 다 표현 못할 시련들 또는 절망의 시간들 가운데 있는 그 백성들에게 정말 상상도 못할 일들을 하실 수 있는 그 하나님의 힘과 역사들, 반전과 역전들 그리 멀지 않은 하나님의 시간이 어느 정도로 어느 정도로까지 실질적으로 예비되어 있는지를 보이시는 것이며 어떤 면에서는 약속하시는 것이기도 한 것이고, 더 나아가 그렇게 이 험악한 세상에 연약한 몸을 입고 사는 동안 그 어떠한 경우와 상황들이 된다고 하더라도 반드시 기다리고 있나 하면 믿음으로 더욱 몸부림쳐야 함을 강조하신 것일 뿐 아니라 틀림없이 말씀도 도우시고 경험케 하시며 예비하셨다는 것을 알려주시고 확신케 하시고 정말 오래지 않아 하나님의 시간에 그 하나님께 보시기에 가장 선한 것을 실제 누리게도 하실 것이 분명한 것입니다. 사실 다 통찰해보면 다른 그 누구보다 바로 나에게 좀 더 정확하게는 처음 믿음 구원에 참여한 상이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창세부터 뜻과 약속과 섭리의 순간순간 구제 십자가를 붙잡으며 그 이름을 기도하고 찬미하면서 바로 약속된 성령이 난 하나님과 은혜를 덧입어 말씀의 상 말씀의 열정으로 결단한 몸부림치게 되는 바로 나에게 온 세상 천지 만물 허망세 주재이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이미 욥의 사례처럼 어떤 식으로든 생생히 예비하시는 것이고 그 결국은 다름 아니라 반드시 하나님과 선을 이루심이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이치가 아닐 수 없는 것입니다. 또 다른 면으로는 의로운 실현의 차원이 아닌 하나님의 백성된 자임에도 불구하고 아직도 불신앙 가운데 얼마든지 있을 수 있다는 것이고, 그렇게 좋아 보이는 믿음으로 서게 되었거나 준비된 것이 아니면 오히려 반대로 계속해서 죄와 세속과 중독 등에 헤매고 있다면 진정 욥의 사례, 곧 의로운 신음과 처절한 믿음, 그와 함께하는 그 이상의 역사와 영광 등과는 차원이 다른 것으로 그러한 제약들 불신앙들에서는 하나님 앞에 더욱 사랑하셔서 아비의 심정으로 하나님의 시간까지 광야길을 둘러가게 하시거나 사람 막된 지체 등과 같은 징계도 아끼지 않으시거나 하는 것도 하나님의 세계, 믿음의 세계에서의 또 다른 이치와 결과가 아닐 수 없다는 것이며, 실상 그러한 경우와 사례들이 구약과 신약성경뿐 아니라 이천 년 교회에서 오늘날 이 시대에 있어서도 생각 이상으로 많다는 사실은 잠시라도 간과해서는 안 되는 부분인 것입니다. 그러나 내가 앞으로 가도 그가 아니 계시고 뒤로 가도 보이지 아니하며 그가 왼쪽에서 일하시나 내가 만날 수 없고 그가 오른쪽으로 돌이키시나 배울 수 없구나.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기 이십삼 장 팔 절에 십 절 말씀. 아멘. 이상 더 많은 페이스북 검색 양범주 또는 다음 검색 행복카페교회 리바이벌 센터 게시판이나 설교 게시판에서 활용하실 수 있습니다. 주님 이러한 사말씀 축복합니다. 모든 문제들 하나님 치유되시기 바랍니다. 무바지와 세상의 말씀을 결단하심으로 복 능력들이 날마다 넘치고 축복하며 더나 이스라엘 종자 열방 곳곳에 영적의 복음이 또 강렬해지기를 제종교 역사 불쾌 진하게 되기를 소원합니다. 살아역사 만군 아버지 하나님, 하늘 신령한 힘과 은혜를 갈망합니다. 말씀으로 사모한 저희들 한 사람 한 사람 가운데 말씀의 성령을 건너 충만케 하시고 불길같이 역사해 주시옵소서. 특별히 저희들에게 여러 가지 크고 작은 어려움들이 있고 때로는 정말 절망 이상의 고통과 슬픔들도 있을 수 있는 것이 이 험악한 세상 우리 인생들의 현실이지만 하나님 아버지 더 크십니다. 그 하나님 아버지께 준비하신 성령의 광선, 전진하는 힘으로 역사하시는 치료의 광선이 있사오니 더욱더 신실하고 치열하고 절실하고 뜨거운 믿음으로 하나님께 나갈 수 십자 붙잡으며 성령을 갈망해서 말씀기도 찬양으로 더욱더 무기 삼으며 나아가고 또 나아갈 수 있도록 그러한 믿음들이 이날 이민족과 교계 온상 열방 이 세대 여기저기 천지사방에서 더 많이 일어나게 될 수 있도록 부르시옵소서. 구주 예수 이름으로 명한다. 크고 작은 모든 질병들, 문제들, 어려움들, 슬픔들, 절망들, 위기와 사망의 근심들이라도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명하노니 떠나가라, 떠나가라, 치료되라, 치료되라, 새롭게 되라, 역전케 될지어다. 하나님의 방법으로 구원케 될지어다. 구주 예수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